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특허에 관한 주요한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하천법에 의한 하천의 점용허가는 강학상 허가에 해당한다. 하천법에 의한 하천의 점용허가는 특정한 사람에게 권리를 부여해주는 강학상 특허에 해당합니다. 강학상 허가라고 설명한 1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2번 개인 택시 운송 사업 면허는 특정인에게 권리나 의무를 부여하는 것이므로 강학상 특허에 해당한다. 개인 택시 운송 사업 면허는 특정인에게 권리를 부여하는 설권행위로서 강학상 특허에 해당합니다. 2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3번 행정행위는 국민에 대하여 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행위이므로 행정청이 귀하 신청인에게 귀하를 허가하는 행위는 행정행위가 아니다. 귀하를 허가하는 행위는 강학상 특허에 해당합니다. 특허도 행정행위의 일종이죠. 3번은 행정행위가 아니다고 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귀하 허가는 강학상 허가에 해당하므로 귀하 신청인이 귀하 요건을 갖추어서 귀하 허가를 신청한 경우에 법무부 장관은 귀하 허가를 해주어야 한다. 귀하 허가는 일단 강학상 특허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재량행위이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은 귀하 허가를 반드시 해야 하는 게 아니라 귀하 허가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 재량권을 가지죠. 귀하 허가를 해주어야 한다고 설명한 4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5번 공유수면 점용 허가는 특정인에게 공유수면 이용권이라는 독점적 권리를 설정하여 주는 처분으로서 그 처분의 여부 및 내용의 결정은 원칙적으로 행정청의 재량에 속한다. 공유수면 점용 허가는 강학상 특허이고 특허는 일반적으로 재량행위입니다. 재량행위 때문에 행정청은 처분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재량을 갖게 되죠. 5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 6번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한 개인 택시 운송 사업면허는 특정인에게 권리나 이익을 부여해주는 행정행위로서 법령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재량행위이다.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한 개인 택시 운송 사업면허는 특허로서 재량행위에 해당합니다. 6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
7번 공유수면의 점용 사용 허가는 허가 상대방에게 제한을 해제하여 공유수면 이용권을 부여하는 처분으로서 강학상 허가에 해당한다. 공유수면 점용 허가는 강학상 허가가 아니라 강학상 특허입니다. 강학상 허가라고 설명한 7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8번 출입국관리법상 체류자격 변경 허가는 귀속행위이므로 신청의 관계법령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허가권자는 신청을 받아들여 허가해야 한다. 출입국관리법에 따른 체류 자격을 변경하는 허가는 강학상 특허이고 재량행위입니다. 허가권자는 반드시 허가를 해야 하는 게 아니라 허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재량을 가지고 있죠. 허가해야 한다라고 설명한 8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9번 허가는 원칙적으로 재량행위, 특허는 원칙적으로 귀속행위로 본다. 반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허가는 귀속행위이고 특허는 재량행위이죠. 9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10번 강학상 허가와 특허는 의사표시를 요소로 한다는 점과 반드시 신청을 전제로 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다. 특허는 반드시 신청을 전제로 하지만 허가는 신청을 전제로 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통행금지 해제 같은 것이죠. 반드시 신청을 전제로 한다고 설명한 10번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